안녕하세요. 여주시 흥천면에 위치한 전원주택 매물 소개해드립니다. 3층 건물의 외부에서부터 느껴지는 세련된 디자인의 대형 주택이고요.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지은 튼튼하고 견고한 집입니다. 외부 모습과 주변 풍경 감상해 보세요. 북여주 IC에서 차량 이동 5분 이내입니다. 생활권은 이천으로 이용하시면 되고요. 이천 이마트는 차량으로 20분 이내입니다. 관내 초, 중, 고 차량 5분 이내. 레저 스포츠를 즐기기 좋은 남한강 차량 이동은 10분 이내입니다. 남한강 주변에서 오토 캠핑장, 자전거 트레킹 등 각종 취미 활동이 가능합니다. 판교역까지 40분 이내 거리에 있어 출퇴근이 가능합니다. 내부로 들어오시면 고급 자재로 만족도가 높은 실내 모습입니다. 1층 거실에는 가족들이 많은 시간을 활용하는 공간인 만큼 산뷰로 안정감을 주어 힐링할 수 있는 거실입니다. 주방은 주부들이 이용하시기 편리한 동선으로 설계되어 있고 자재 역시 고급 자재 사용하였습니다. 냉장고 공간이 넉넉히 확보되어 있고요. 유리 난간으로 되어 있는 내부 계단을 이용해서 2층으로 올라가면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된 방과 욕실은 깔끔하고 모던한 느낌으로 인테리어가 되어 있네요. 세탁기와 건조기가 설치될 충분한 공간도 확보된 게 보이고요. 부부가 쓰시는 안방은 넓게 사용할 수 있게 되어 있고 큰 창으로 보이는 확 트인 뷰는 아침에 일어나 좋은 에너지로 하루를 시작하시면 됩니다. 드레스룸은 고급 자재를 사용하여 선반과 수납장 등 많은 옷을 보관할 수 있도록 넉넉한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2층 부부 욕실입니다.
현재 이 집은 주인분이 임시 거주 중이며 3층은 아이들 공간으로 꾸며 놓으셨고요. 활용도가 많은 테라스 공간도 넓게 있습니다. 부부와 아이들도 함께 할 수 있는 작업실 모습입니다. 이 집에 특별한 옵션이 있습니다. 스카이 어닝입니다. 전동식으로 리모컨으로 작동시켜 부모님이나 여성분이 조절하기 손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파고라 같은 차광막 기능을 한답니다. 벙커 주차장은 차량 2대가 주차가 가능하며 오버헤드 도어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너무나도 잘 지어진 집이고요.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